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제가 매년 빠지지 않고 가는 아트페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아시아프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홍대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는 서울역 건너편에서 이제 진행을 하더라고요. 원래 열 시가 이제 오픈인데 매년 제가 아홉 시쯤 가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 아시아프의 특징이 뭐냐면은 십만 원짜리 소품을 판매하는 그러한 이벤트가 있거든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이한온 작가님 작품을 사느라고 거의 아침 일곱 시쯤 갔나? 그랬는데 올해는 뭐 제가 딱히 노리고 있는 작가님은 없어가지고 서울역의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먹고 좀 여유롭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어, 한 열 시 십 분 전쯤 되니까 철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보이는 걸로 딱 화면으로 봤을 때 왼쪽은 화장실과 카페, 정면은 전시장, 오른쪽도 전시장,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더라고요. 뭐 일 층, 이 층이 구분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뭐 일 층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A를 먼저 가려다가 A로 이제 소품을 구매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A로 다 뛰어가셔가지고 저는 B로 가서 먼저 사부작 사부작 살펴보려고 왔습니다. 아시아프의 특징이 뭐냐면은 젊은 작가분들을 위한 전시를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색감이나 캐릭터나 이러한 느낌들이 굉장히 영한 그림들이 되게 많아요. 이 작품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영한 느낌이 확실히 들죠. 그래서 저는 뭔가 좀 새로운 작가님을 발굴하고 싶다, 뭔가 신선한 작품을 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아시아프를 방문하곤 합니다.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아까 잠깐 말씀드린 이한온 작가님이 이 아시아프 이후로 프린트 베이커리랑 계약을 하고 굉장히 큰 전시를 또 진행을 하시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아시아프가 아니라 키아프를 또 넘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요 작가님이 이제 이번 전시에서 가장 강렬했던 작가님 중에 한 명인데, 당연히 프린트겠지 하고 가서 봤는데 웬걸 진짜 회화로 그리신 거라더라고요. 근데 작품을 집에 걸기에는 약간 너무 강렬해가지고 우선 보는 걸로 만족을 했고, 저도 마음에 드는 소품을 십만 원짜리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김지연 작가님인데요. 요즘 제가 이렇게 풍경 그림에 조금 빠져 있거든요. 김지연 작가님이 이렇게 소품으로 내놓은 게 액자도 깔끔하게 돼 있고 뭔가 은은한 요러한 그림이 있어가지고 저는 요거를 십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꼭 매년 갈 때마다 십만 원은 기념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 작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뭔지를 모르시겠죠. 가까이서 보니까 카멜레온 맞나요? 카멜레온? 네, 요 동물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더라고요. 좀 재밌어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프 작가님들은 확실히 신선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B동을 보고 이제 A동으로 이동을 했는데, A동 같은 경우는 이제 평면 회화 작품 그리고 히든 작가님들이 있어요. 히든 작가님이 뭐냐면은 삼십육 세 이상 작가님들을 또 초청해가지고 작품을 이렇게 걸어 놓거든요. B동에도 히든 작가님이 좀 있었고 A동에는 외국 작가님이 좀 있더라고요. 요런 작품도 뭔가 본인이 느끼는 추억이라고 하는 표현을 좀 재미난 구름 모양으로 한 것 같고, 이런 게, 이런 그림들이 이제 아시아프에서 나올 수 있는 좀 이런 특징적인 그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뭔가 되게 약간 유아틱하면서도 뭔가 귀염뽀짝하면서도 약간 제 취향의 그림들인 거죠. 그리고 이 그림이 좀 강렬했는데 지유신이라고 하는 작가님 그림이거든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림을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때 매운맛 그림들이 있단 말이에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러한 매운맛 그림이었습니다. 제목부터 보세요. 불에 타면 몸이 오그라든다. 그러니까 뭔가 이런 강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재미난 그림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박서희 작가님의 작품인데 최근에 이내 작가님이라고 이렇게 점묘법처럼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찍어가지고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작가님도 그렇게 점점점으로 색을 하나씩 찍어가면서 만든 작가님이더라고요. 공수를 봤을 때 이분님이 가장 뭔가 노력을 들여서 만든 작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그렸고요. 아시아프 이런 첫날에 십만 원짜리 그림만 꼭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이 뭔가 작품 가격들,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좀 괜찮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신진 작가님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백만 원, 이백만 원대 작품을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이 작품도 백 얼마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공간, B동 공간도 요런, A동 공간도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보게 되면은 이런 입체적인 그림들이 또 존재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좀 더 있다 보면은 윤여진 작가님의 작품이 요렇게럼 있습니다. 윤여진 작가님의 작품은 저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데, 어, K옥션에도 자 주로 나오는 그러한 작가님이시거든요. 이런 디테일함이 살아있는데 이렇게 색도 입히니까 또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옆으로 또 보게 되면은 다양한 작품들이 있다. 아시아프 같은 경우는 일 부, 이 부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 작가님들이 아예 싹 바뀝니다. 그리고 요 작품, 요 작품이 아마 제가 방문했을 때 유일하게 완판된 작가님인데 해외 작가님이시거든요. 저도 이것도 당연히 뭐 사진 찍고 프린트 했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모니카 리라고 하는 말레이시아 작가님이신데 가격도 육십만 원으로 생각보다 저렴하더라고요. 제가 아, 살까 말까 하고 한 바퀴 돌고 왔을 때 솔드 아웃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작가님들도 여러분들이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일 부랑 이 부랑 나눠져 있고 주차가 안 돼요. 그래서 서울역에다가 주차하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니까 꼭 한번 아시아프는 여러분들 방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